사진기사 김도기입니다. 오늘 세기 피엔씨에서 지윤 지속광 조명체험 세미나가 열려서 참가하게 됐습니다. 정말 많이 응모를 했는데 드디어 됐습니다. 제가 조명 쓰는 사진작가가 아니다 보니까 이런 걸 체험할 기회가 정말 없는데 세기 피엔씨에서 정말 다양한 행사를 많이 진행하는데 거기서 제가 경험하는 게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한번 참가해보시면 어떨까 싶은 생각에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약간 드라마의 컨셉을 잡고서 제품도 체험해보고 교육도 받고 재밌는 시간을 가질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혁신적인 제품 라인업을 위해 노력하는 브랜드입니다. 중증외상센터라고 드라마 컨셉이기 때문에 가운을 입었고요. 네 가지의 인물 촬영 컨셉 촬영도 하시고 인물 촬영도 하시고 풍성하게 준비했으니까요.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보이는 색깔하고 얼마나 비슷한가, 조명을 어떻게 쓰면은 제대로 된 지속광 촬영을 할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거예요. 안 예쁘지요? 조명빨이 없어서 그래요. 모델분은 진짜 예쁜 분이신데 조명이 없어서 사진이 이렇게 나왔어요. 조명을 켜주시고요. 이렇게 많이 하시거든요. 키 라이트하고 필 라이트하고 양쪽에 하시는 거로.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필 라이트는 약간 좀 엣지를 주기 위해서 살짝 더 측면에서 촬영을 많이 해요. 얼굴에 좀 이렇게 입체감이 들어가면서 훨씬 임상사진에 가깝게 나오거든요. 조명의 방향도 신경을 써서 촬영하시면 훨씬 좋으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촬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전에 이런 조명을 활용하는 행사에 한번 참여를 했었는데 그때는 조명이 아니고 카메라다 보니까 조명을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서 많이 배우진 못했는데 이번엔 메인이 지윤의 지속광 조명 체험이다 보니까 이번에는 제가 궁금했던 조명 사용법을 배울 수 있어서 아 이거 제가 늦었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배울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세기 피엔씨 지윤 매장에서 교육을 받을 것 같습니다.
같지 않을 거예요. 중증외상센터 느낌 나게 저기 의사 선생님을 모시고, 이 병원 가면 그거 있잖아요. 수술 위에 이렇게 있는 그 무슨, 무슨 등이라고 하나? 그거 느낌을 내게 이렇게 조명을 여러 개 설치한 거예요.
어, 전문가.
자, 한번 찍어보세요. 이런 빛 있잖아요. 되게 안 좋아요. 이걸 전부 다 없애야 돼요. 불을 다 꺼서 시커멓게 만들던지 아니면은 카메라 세팅으로 어둡게 만들던지 둘 중에 하나 해주셔야 되거든요. 뷰티 촬영은 좀 망원으로 메이크업이라든지 피부 질감, 헤어나 액세서리나 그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기 때문에 조명을 옆에서 치는 게 아니에요. 위에서 좌우가 동일한 비율로 빛이 내려와야 되거든요. 위에서 하는 걸 파라마운트 조명이라고 하거든요. 가끔씩 이제 butterfly light라고 하는데 턱 밑에 그림자 모양의 나비 모양처럼 된다 해가지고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게 하는 촬영법을 하고 있어요. 핸드 블러 생기지 않는 정도의 셔터 스피드로 하고.
아, 스튜디오 촬영처럼 매장 이 층에서 촬영을 진행해봤습니다. 확실히 이 조명을 어떻게 사용해야 되는지 배울 수 있는 시간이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렇게 찍어보고 짧은 시간에 모델을 어떻게 찍으면 더 좋은 컷을 만들 수 있을까, 남들보다 잘 찍어야겠다라는 그런 그냥 생각으로 그냥 어, 확실히 조명에 대해서 아니면 뭐 뷰티 촬영이라고 한다면은 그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되는지, 조명 세팅을 어떻게 하고 어떤 조명을 반사판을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런 부분을 배울 수 있는 시간을 가질 수 있어가지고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는 정물 촬영하러.
이랑 앞에 조명 두 가지 세팅해놨는데 그 조명 밝기를 조절해보시면서 찍어보시면.
이런 행사 있는 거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항상 뭐 인물사진이나 풍경사진 찍을 수 있는 거, 다른 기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조명도 쓸 수 있는 체험 행사 참여해보시면 또 사진 생활이 또 풍족해지고 좀 재미있는 사진 생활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번에 두 번째 컨셉 촬영하러 또 다른 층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이번에 과연 어떤 촬영일지. 삼백 밀리미터를 한번 써볼까? 촬영 현장을 봐서 한번 다시 또 찍어봐야겠다. 삼백 밀리미터. 재밌습니다. 확실히 조명을 쓰면서 찍으니까 또 분위기도 달라지고. 어, 아예 불이 켰네 이번엔.
모든 기능이 다 들어가 있는 알지비라고, 알지비가 되는 게 아니고 데이라이트에 bicolor에 알지비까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칠하는 거지, 색칠. 보통 이런 attachment나 optical snoot를 사용할 때는 렌즈 어댑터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쓰곤 했는데 이게 전용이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 사용하면 또 재밌는 연출이 가능해요.
조명이 있으니까 렌즈가 기능을 제대로 발휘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뭔가요? 브이로그 형태인가요?
네, 유튜브에서 어떠십니까?
아, 좋네요.
한번 출연해 보시겠습니까?
아니요.
<laughs> 주로 어떤 촬영하세요?
저는 사업차를 했었는데 지금은 그냥 취미로, 네, 다른 직업을 하고 사진은 그냥 취미로만.
취미 아니면? 네네네. 음, 취미가 제일 좋죠.
네.
<laughs>
저 요즘은 그냥 스냅사진, 스트리트에 스냅사진만 찍으니까.
어, 네네네.
근데 사람을 찍는 게 아니고, 네, 그냥 말 그대로 candid snap.
오, 아 그래요? 아, 아 이번엔 또 다르게 세팅했을까요?
아닙니다. 아니네요. 뭔가 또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활용하면 좋겠네요. 또 마지막 타임이지 않을까 싶은데 느낌이 또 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좀 조명을 갖고 싶은 게 있는데 아직까지 접근하기가 어렵다는 그런 비용 문제가 좀 제일 큰 것 같아요. 십오 와트 좀 낮은 단계에서도 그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 세미나 참여하면서 촬영도 해보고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사용하는지 배워보면서 좀 유익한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세계 피엔씨 이벤트 게시판에서 응모를 해보시면은 경쟁률이 생각보다 빡세다고 하는데 저도 그래도 뭔가 많이 참여하면서 사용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얻었었고 기회 되면은 응모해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주말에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고 모여가지고 좀 많은 사진가분들 만나도 좋고 작가님들이 섭외돼가지고 많은 교육을 받을 수 있고 또 궁금한 거 물어볼 수도 있어서 한번 참여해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